친구들, 이번에 목사님과 함께 떠나볼 곳은 온수리 성공회 교회예요. 목사님과 함께 탐방 시작해 볼게요.
온수리 교회는 옛 강화 남부 선교의 중심지로 있었던 곳이에요. 1897년 의과의사인 로스 선교사가 온수리에 진료소를 설치하고 1898년 집 한 채를 구입해 기도하는 곳을 만들면서 선교가 시작되었어요. 로스 선교사님의 의료활동으로 1906년 세례희망자가 100명이 넘을 정도로 성장하면서 지금의 자리에 한옥교회를 지었어요. 온수리교회는 성도들의 헌금과 헌신으로 만든 최초의 교회로 자립적 신앙의 상징이기도 해요. 이제 다 함께 고고 외치면서 온수리교회 순례 해볼게요.
하나, 둘, 셋, go go go!
온수리교회는 크게 성 안드레 교회와 성 베드로 교회로 나눠볼 수 있어요. 총 27칸 일자형 한옥 건물인 안드레 교회 내부는 바실리카 양식이 사용되기도 했어요. 이제 교회 내부를 살펴볼게요.
불어에 대한 영향이 굉장히 크게 나타나고
지을 때마다 인천시 문화재로 지정된 온수리 성당. 이런.
있는 순서가 다 있어요. 순서대로 읽고 그 하나하나 읽으면서 사실 기도를 다 해야 돼요. 그러니까 굉장히 번거로워요. 사실 전래적 교회는. 그래서 이거를 다 읽으면서 하나하나 다 예복을 입고
기도는 이렇게 있었구나.
예수님으로 달렸습니다. 안드레아
그러니까 여기는 거의 예배 때 이외에는 사용이 안 되는 곳이죠?
그렇죠. 그리고 아무나 못 들어가는 곳이죠. 이건 개혁 선교지 별로 보존 가치는 없고요. 성공회는 사실 공동본이었습니다. 이제 예전에
이제 성 베드로 교회로 가볼게요. 신식 건물인 성 베드로 교회는 스테인드 글라스로 된 창문과 예배당의 조화가 아름답게 어우러져 있어요.
역량과 역할들을 탐하는 선한 것이다 하는 생각을 가져보는 다 성호의 아들을 주는 것입니다.
교회 마당은 1919년 3월 19일 독립만세를 부르던 곳이에요. 선교 초기부터 진료소와 학교 건립 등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해온 실천은 지금도 이어져 지역 아동센터와 푸드마켓을 통한 이웃에게 복음과 사랑을 나누는 교회로 자리매김하고 있답니다.
우리 친구들, 온수리 성공회 교회 정말 재밌었죠? 우리 이제 다음 장소로 가볼 거예요. 함께 다음 장소로 떠나봐요.
친구들, 이곳은 성공회 강화성당이에요. 친구들, 이게 절인지 교회인지 헷갈리시죠? 바로 교회입니다. 강화성당은 대한성공회의 초대 주교인 코프에 의해서 1900년에 설립되었습니다. 100년이 넘었어요. 대한성공회 역사는 1889년 코프가 초대 한국 주교로 영국에서 서품을 받음으로써 시작되었어요. 그때 당시에는 우리나라에는 신자가 한 명도 없었대요. 한국인에게 처음 세례를 베푼 것은 성공회가 시작된 지 7년 만에 이루어진 일이라고 합니다. 대한성공회는 이 일을 기념하기 위해 강화도에 먼저 교회를 설립하였어요. 서유럽의 바실리카 양식과 동양의 불교 사찰을 과감하게 접목시켰던 이 건물은 정말로 특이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정말로 특이하죠. 강화성당은 한국에서 가장 오래된 한옥 구조로 된 교회예요. 친구들, 우리 온수리교회와 강화성당 잘 둘러보았나요? 성공회 온수리교회는 교인들의 자발적인 헌금으로 지어졌고, 강화성당은 영국 성공회의 지원을 받아 만들어진 건물이라고 해요. 어떤 것들이 다른지 여러분들이 둘러보면서 숨은 그림 찾기를 한번 해보세요. 그렇게 다른 것을 구분해보는 것도 하나의 재미가 될 수 있습니다. 이거 중요한 포인트예요. 친구들, 우리 목사님과 함께 다른 장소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출발! 고!
친구들 안녕! 이제 목사님과 함께 강화도 전쟁박물관을 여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고고고! 강화전쟁박물관은 나라 사랑하는 마음을 널리 알리기 위해 강화도에서 일어났던 전쟁을 중심으로 전쟁에 관한 유물을 수집하고 연구하고 보존하기 위하여 설립되었습니다. 강화도 전쟁박물관을 통해서 나라 사랑하는 마음과 역사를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우리 가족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1층 전시관은 영상을 통해 건국부터 오늘날에 이르기까지 외세의 침략에 맞서 결의를 지켜온 강화의 호국 역사를 한눈에 살펴볼 수 있는 주제관입니다. 2층에 있는 전시관은 당시 나라의 마지막 포류이자 방파제 역할을 수행하였던 조선시대 강화의 전쟁 역사를 소개하는 공간입니다. 친구들, 오늘은 온수리교회와 성공회 강화성당과 강화도 전쟁박물관을 둘러보았습니다. 어떠셨나요? 재밌었나요? 안 들려요? 더 크게 재밌었나요? 우리 성경 페스티벌 두 번째 주 성지순례 여행의 꿀팁은 우리 온수리교회를 갔다가 강화도 성공회 성당을 둘러본 후에 우리 강화도 전쟁박물관에 가면 하루 코스가 딱 맞아요. 친구들, 우리 다음에 만날 때까지 안녕! 꼭 둘러보세요. 약속!